우리 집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무심코 놓아둔 생활용품들이 우리의 건강을 망칠 수 있다고 합니다. 암을 유발하며 신경독성과 호르몬 교란을 일으킬 수 있다는데요. 이 물건들을 당장 버리셔야 합니다. 자, 그럼 어떤 물건들인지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우리 몸을 해치는 물건들 싹 다 치우시고 건강해지시길 바랍니다. 첫째, 오래 사용한 거실 매트나 요가 매트입니다. 어린아이들을 키우거나 층간소음을 줄일 때 또는 나이가 들어 불편한 다리에 무리를 덜 주기 위해 사용하는 이러한 매트들이 우리 몸의 발암물질로 작동될 수 있다고 합니다. 모든 매트들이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니고 바로 피브이씨 재질을 사용한 매트가 문제가 됩니다. 폴리염화비닐이라는 플라스틱 성분을 사용한 매트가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건데요. 플라스틱 중에서도 대단히 딱딱한 물질인데요. 보통 배수관 같은 곳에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딱딱한 재질을 말랑말랑하고 부드럽게 견고하게 만들기 위해 가소제를 첨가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발암물질로 작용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는 규정이 있어 당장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오래 사용하다 보면 점점 유출이 되면서 우리 몸속으로 흡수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 가소제는 국제암연구소에서 발암물질 이군으로 분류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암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환경 호르몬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신경독성을 일으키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성조숙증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삼 년 이상 사용한 오래된 매트에서 기준치 이상의 가소제가 검출되었다고 하니 집에 오래된 매트는 버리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이러한 매트를 구매하실 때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품을 구매하실 땐 겉감에 피브이씨 소재를 사용했는지를 체크하시고 친환경 피브이씨 제품은 괜찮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인테리어용 조화입니다. 우리가 집안을 아름답게 꾸미기 위해 값도 싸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조화를 사서 집안을 꾸미는 경우가 많은데요.
한국소비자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스무 개의 제품을 랜덤으로 구매해서 조사해보니 무려 다섯 개의 제품이 안전 기준치를 초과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잔류성 유기 오염물질이 검출되었다고 합니다. 이 잔류성 유기오염물질은 다이옥신 같은 환경호르몬 물질이며 우리 몸에 한번 들어오면 배출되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는 유기화학물질입니다. 그 중에서도 발암성을 띤 단쇄염화 파라핀이 검출됐다고 합니다. 이 물질 또한 발암물질 이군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눈과 피부를 자극시키고 면역계와 중추신경을 교란시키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세 번째, 혹시 드라이클리닝 후 그대로 비닐로 싸서 보관하고 계시지 않나요? 계절이 지난 옷이거나 금방 다시 입지 않는 옷은 그대로 비닐에 쌓인 상태로 꽤 오랜 시간 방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지금 당장 비닐을 벗겨버리세요. 드라이클리닝을 할 때 유기용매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퍼클로로에틸렌이라는 기름 성분이 노출되면 독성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물질은 휘발성이므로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세탁소에서 가져온 그대로 오래 방치하고 입으려고 비닐을 벗기면 특유의 냄새가 나는 것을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이제부터 세탁물은 가져온 즉시 비닐을 벗기셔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이, 삼 일 냄새를 날려보내신 후에 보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넷째, 주방에서 거의 매일 사용하게 되는 종이 호일입니다. 알루미늄 호일보다 훨씬 안전해서 열을 가하는 요리에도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그 종이 호일도 겉면에 코팅된 폴리실록세인이라는 실리콘 성분이 조금 찜찜합니다. 일반적으로 에어프라이어나 전자레인지에 사용하는 경우는 꽤 안전하지만 직접 프라이팬에 올려서 고기를 굽거나 생선 등을 구울 때는 온도가 이백 도 이상 훌쩍 넘어가기 때문에 이 실리콘 성분이 분해가 되면서 음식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성분은 미세 플라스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이 물질이 안전한지 위험한지에 대해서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랜 시간 뒤에 독성이 있다고 밝혀지는 경우도 많으므로 직접 가열해서 사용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섯째, 향초나 방향제입니다. 집안의 분위기를 바꾸거나 냄새를 좋게 하려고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향기를 내는 제품 대부분에는 리모넨과 프탈레이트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리모넨이라는 성분은 방향제뿐만 아니라 표백제나 주방용 세제 등에도 사용되는 성분인데 그 자체로는 크게 해가 없다고 알려져 있지만 공기 중에 분출되어 오존에 노출되면 포름알데히드라는 발암물질로 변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 물질은 국제암연구소에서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하고 있는데요. 오래 노출되면 염증 반응이나 간독성, 폐암, 인후암, 유방암 등을 일으킬 수 있으며 임산부에게 장시간 노출 시 산모와 태아에게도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프탈레이트는 환경 호르몬의 일종으로 공기 중에 향기가 오래 머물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데 이 인체에 다량 유입될 경우 내분비계 장애를 일으키며 특히 간암의 발병률을 높이고 임산부에게는 조산 위험을 높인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향초를 켜놓으면 초가 연소되면서 실내의 일산화탄소 농도가 올라가 어지러움, 두통, 메스꺼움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사용을 자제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또한 꼭 필요하다면 일시적으로 사용하고 자주 창문 등을 열어 환기를 시켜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오늘은 집안 곳곳에서 사용하는 물건들 중 우리 몸에 유해한 물건들을 알아보았는데요. 꼭 필요한 것들이 아니라면 당장 버리시는 걸 추천드리고 굳이 사용하셔야 하는 경우라도 오늘 내용을 참고하셔서 안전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시니어 톡톡이었습니다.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